안녕하세요. 라이프러리 하상입니다. 우.동.책 이 탄. 오늘은 좀 특별한 책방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초콜릿 책방이라는 곳입니다. 초콜릿 책방엔 초콜릿이 있을까요? 이 책방 이름 뒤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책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우.동.책 제이 탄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진짜 문을 열자마자 달달한 초콜릿 향이 그냥 확 밀려오네요. 이름 그대로의 초콜릿을 파는 책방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모양의 초콜릿부터 초콜릿 음료까지 책방에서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초콜릿을 맛볼 수 있다니 놀라운데요. 초콜릿을 파는 책방을 열기까지의 이야기를 책방지기에게 직접 들어봤습니다. 초콜릿을 좋아하는 책방지기의 마음은 서가에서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초콜릿 책방 열람용 서가에는 초콜릿을 소재로 한 책들이 이렇게 모여 있어요. 초콜릿 책이 이렇게 많다니 너무 놀랍지 않나요? 아! 그리고 책을 구매하는 사람들에게는 초콜릿을 준다고 해요. 책방에 앉아서 초콜릿 향도 맡고 초콜릿도 먹으면서 책을 읽으면 정말 행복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아, 실제로도 초콜릿 향 맡으면서 책 보는 것이 좋아서 오는 손님들도 많다고 합니다. 여기서 정리! 초콜릿 책방의 북큐레이션 코드는 문학책입니다. 책방지기가 문학 전공자인데다 문학에 관심이 많아서 문학책 위주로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판매용 책을 선정하는 기준도 좀 특별한데요. 초콜릿 책방에 오는 손님들이 판매할 책을 스스로 골라준다고 합니다. 책방지기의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책을 골라주는 손님 중에 독서 모임을 같이 하는 분들이 판매용 책을 골라주는 것이라고 해요. 서가에 꽂힌 책들은 전부 독서 모임에서 같이 읽었거나 아니면 앞으로 읽을 책들이라고 합니다. 이제 열람용 서가를 한번 살펴볼게요. 열람용 서가는 아까 슬쩍 보여드렸었어요. 초콜릿을 소재로 한 책들, 그리고 여러 종류의 동화책이 눈에 띄어요. 동화책이 많은 이유는 아이들과 책방을 찾는 동네 이웃이 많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이 있어요. 서가 주변에 걸려있는 그림들인데요. 이 그림은 출판사에서 주기적으로 보내주는 것이라고 해요. 그림도 보고 책도 읽고 초콜릿도 먹고 초콜릿 책방에서는 할 수 있는 것이 참 많은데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초콜릿 책방에는 참 특별한 이벤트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벤트의 주축이 되는 사람들이 바로 북클럽 회원들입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열리는 독서 모임 멤버들이 바로 위태로운 북클럽 회원들이에요. 위태로운 북클럽은 운영 방식이 참 독특해요.
독서 모임에 참석하기 전에 미리 신청을 할 필요가 없어요. 독서 모임 하는 책을 미리 읽기만 하면 당일에 즉흥적으로 모임에 참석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초콜릿 책방에서 미리 책을 구매하시면 독서 모임 올 때 회비를 면제해 드린답니다. 미리 신청을 받지 않기 때문에 당일에 아무도 오지 않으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을 할 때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지금껏 아무도 오지 않은 적은 없었다고 해요. 위태로운 북클럽의 또 하나 특별한 것, 바로 모임을 기록하는 것이에요. 책을 읽고 난 후 서로 의견을 나누는 과정을 책방지기가 모두 기록한다고 합니다. 모임이 끝나고 나면 이 기록한 것들을 정리해서 각자에게 메일로 전달을 한다고 하는데요. 메일을 받고 나면 오, 제가 이렇게 멋진 말도 했었나요? 하고 놀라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신다고 해요. 독서 모임에 오는 분에게 참 좋은 선물인 것 같아요. 독서 모임에서 특이한 것 또 하나. 보통 모임에 참석하게 되면 자기소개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자기소개 없이 바로 책 이야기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대신에 회원 개인의 이야기는 잡지에 담았다고 하는데요. 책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 개인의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책에 국한하지 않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담았기 때문이에요. 이쯤 되면 위태로운 북클럽 멤버들이 어떤 사람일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독서 모임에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제가 다녀와서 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다시 많이 많이 전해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 아, 이번 독서 모임에서 읽을 책은 무도회입니다.